네, 안녕하세요. 율푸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제목을 보시고 들어오셨겠지만 이십 대, <clears throat> 이십 대 크리스천으로서 어, 동성애에 대해서, <clears throat> 동성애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어떤 젠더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먼저 저는 지혜가 부족하고 또 여전히 지식도 짧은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나누는 어, 지식에는 부족함이 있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두괄식으로 네, 제 입장을 밝히자면 저는 동성애는 죄라고 생각합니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음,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를 어, 정말 당신이 뭐라고 그 말을 할 수 있냐고, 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고, 왜 그렇게 말하냐고, 또는 동성애자들도 있겠죠. 이 세상에는 네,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걸로 압니다. 잘 모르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왜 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냐고, 왜 내, 내 사랑을 당신이 평가하냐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가장 먼저 제가 어, 동성애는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는 그것이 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성애는 죄라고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저도 죄인이기 때문에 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저도 죄인이기 때문에 이건 죄야 라고 말하는 게 두렵습니다. 내가 뭐라고, 저도 죄인이니까요. 제가 너무 의로운 사람이어가지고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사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없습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근데 누가 봐도 선하고 착하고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잘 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세상을 보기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제가 아무런 흠도 없고 죄도 없다면 어, 동성애는 죄입니다라고 말하는 제가 좀 떳떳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죄인이거든요. 저도 항상 높아지는 마음이 있고 교만해지는 마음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낮게 지읒자입니다. 네, 여기는 때도 많고, 어, 별로 잘난 것도 없는데 이 잘남이 나에게서 나왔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도 너무나 연약하죠. 때로는 어, 네, 미움과 시기와 뭐 질투가 있기도 합니다. 있죠. 저도 사람인데요. 근데 이렇게 저도 떳떳하지 못한데, 동성애는 죄라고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는 인간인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굳이 제 입장을 표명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까요? 저는 죄를 죄라고 말하는 것이 부끄러워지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크리스천도 있고 비크리스천도 있을 겁니다. 넌 크리스천이라 하나요? 네. 음, 크리스천 중에서도 교회를 다니지만 음, 동성애에 대해 옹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어쩌면 좀 더 깊은 이야기지만 교회를 다니는 뭐 트랜스젠더 분이나 게이나 레즈비언도 있을 줄 압니다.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는 추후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더 다루, 다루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저도 죄인입니다. 저도 죄인이기 때문에 저는 죄의 경중을 사람이 판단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음속으로 짓는 죄, 행동으로는 보여지지 않더라도 제가 마음속으로 짓는 죄로 인하여 상처를 받는 이들도 있겠죠. 아, 네, 왜냐하면 그 마음의 어떤 태도가, 아, 마음의 어떤 태도가 행동으로 나타나거나 표정이나 말투로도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그 제가 짓는 죄, 보여지지 않는 죄, 또 이런 죄들도 있을 텐데, 동성애도 죄고, 저도 죄인이고, 저가 제, 제가 짓는 죄도 죄고, 죄의 경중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을 봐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세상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미워하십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주신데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은 그냥 멸망입니다. 멸망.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한 징계를 반드시 내립니다. 그것은 마찬가지죠. 크리스천이든 논크리스천이든 다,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말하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죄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죄에 대한, 죄에 대해서 더 이상 자, 어, 의로워졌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그 죄성은 우리가 의인이 되었지만 우리의 죄성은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일의 새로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매일 그래서 크리스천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것이죠. 매일의 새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매일 죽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 풍성히 거하여야만 하는 거죠.
자, 이제 다음으로 어, 조금 더 제가 정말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럼 저는 이 영상을 왜 찍었을까요? 동성애는 죄라고 여러분에게 당, 당당히 선포하기 위해서 어, 그런 것일까요? 결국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던지지 않으셨죠. 동성애자들 가운데 동성애를, 하나님을 만나고 동성애를 탈출한 사람들의 간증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제 주변에 친한 <laughs> 또는 저와 관계가 깊은 동성애 친구가 없기 때문에 이 말을 할 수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빨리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직 없기 때문에. 아직이란 말이 좀 쓸쓸하지만 저는 충분히 앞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그 이후를 살아가면서 많은 영혼들을 만날 텐데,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분명히 있겠죠. 요즘에는 젠더가 이제 대한민국은 그래도 정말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으면서 아직까지는 지켜지고 있지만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이제 젠더에 관련해서 어, 저 입에 담기도 좀 힘들지만 동성애뿐만 아니라 동물성애, 아동성애 이러한 것들까지도 나와지면서 이제 성을 체크할 때, 어, 나는 여성이다 남성이다를 이제 플러스 나는 중성이다, 나는 성이 없다, 어, 나는 내 성은 내가 결정하는데 난 성이 없다, 모르겠다, 이러한 것도 성으로 이제 간주하는 그러한 세계의 흐름을 보면서 저는 너무나 기가 막히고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걱정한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건 없죠. 걱정 말고 기도를 해야 될 텐데요. 저는 어쨌든 이제 앞으로 교육 쪽으로 나아가는 사람인데, 어, 아이들에게 그러한, 그러한 성 개념과 관념을 가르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동성애자들을 혐오하는 것과 동성애 죄를 죄라고 말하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죄는 혐오하는 것 같습니다. 그 죄는 혐오합니다. 그런데 그 죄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혐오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혐오라는 단어가 굉장히 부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무엇인가를 혐오한다고 하면 그 사람이 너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좋은 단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저는 결국에도, 결국에 동성애자들도, 뭐 레즈도 게이들도 결국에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영혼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도 구원받아야 하는 영혼 아닙니까? 잃어버린 영혼 아닙니까?
그들이 돌아오려면 그들이 잘못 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인권이라는 그 미명 아래 그들의 사랑을 존중하고 그들의 인권을 존중한다는 미명 아래 동성애자들 차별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것은 방임이 아닙니까? 동성 친구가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였을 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당장 조금만 더 멀리 봐서 그 친구가 그분이랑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을 수는 없으니까 아기를 입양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엄마가 두 명입니다. 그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겪을 성 정체성의 혼란은 어떠할까요? 당장의 나의 어떤 성적 쾌락과 만족을 위해 그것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떤 트라우마와 상처 때문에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아픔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진짜 사랑은 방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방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라는 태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 정말 사랑은 그 사람을 위해서 쓴소리도 할 수 있는 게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동성애는 죄이다, 동성애자들은 사회에서 아주 그냥 퇴출당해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동성애자들도 사랑하십니다. 근데 그 죄는 미워하십니다. 그 죄는 미워하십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저를 음, 어떻게 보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그런 것을 신경 썼다면 이 영상을 찍지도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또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관해서 어, 좀 더 어떤 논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논쟁을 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그냥 저의 의견을 표명하고 음, 이 영상을 찍음으로써 저도 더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 청년 크리스천으로서 동성애와 트랜스젠더, 뭐 여러 젠더 이슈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영상을 통해 찍고 싶었고, 음, 하나님께서 <laughs> 긍휼하심으로 어, 이 영상에, 영상을 지켜주셔서 음, 세상에 어, 긍휼함과 담대함과 의로움을 갖춘 그러한 리더십으로, 리더십으로 나아가는 어, 청년들이 더 마-, 더욱더 많아지기를, 이 다음 세대를 어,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